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온에서 이벤트 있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롯데온 들어가 줄게요. 롯데온에서 여기 보시면 롯데마트 있죠? 롯데마트로 들어갈게요. 로그인 해주시고요. 롯데마트에서 기획전 들어가 줄게요. 그러면 쭉 내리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풀무원 반듯한식 신제품 리뷰 이벤트 요거 눌러줄게요. 요거 뭐냐면은 요거 신제품 여기 냉장국 있거든요. 국 요런 거 상품평 이벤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 중에 한 개 이상 구매한 다음에 상품 리뷰를 등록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전원 증정이에요. 여기 써있죠? 그래서 유의사항 보시면은 12월 10일 발표 후 순차 발송이고 발송일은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응모 조건은 이벤트 기간 중에 기획전 내 진열 상품 한 개 이상 구매하고 상품 리뷰를 등록하시면 돼요. 그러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전원 준다. 이벤트 기간 중에 구매해야 된다. 그리고 뭐 취소 방품은 제외된다. 등록된 회원 정보상의 연락처로 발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이디당 한 번 지급된다. 그리고 별도의 고지 없이 변경 또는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응모하러 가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하나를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제일 저렴한 거는 미역국이 3,000원이 안 되니까 사실 요거 하나 사고 리뷰 하나 쓰고 스타벅스 하나 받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그냥 먹고 싶은 거 구매하는 게 낫겠죠? 저는 짬뽕 순두부로 갈게요. 4,480원 결제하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짬뽕 순두부를 눌러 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구매하기 눌러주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당일 배송이나 매장 픽업이 가능하거든요. 배송 받으실 거면 요거 선택하시면 되고, 내가 매장에서 내가 직접 가서 받겠다 하시면은 요거 하시면 돼요. 배송지는 요거 누르신 다음에 배송지 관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이 이벤트 상품이긴 하지만 우리 동네 롯데마트에 재고가 없다. 재고가 없어서 얘가 다 없고 뭐 얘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우리 동네는 롯데마트 배달이 안 돼. 그러면은 요거 주문 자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짬뽕 순두부 요거 한번 주문해 볼게요. 자, 요렇게 결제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게 배송비가 원래 들어가죠. 근데 저희는 롯데 오너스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배송비는 깎여요. 그래서 4,480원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 배송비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면 배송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결제했고요. 만약에 뭐 롯데마트에서 더 살 거 있다, 뭐 간단간단한 거 더 주문하실 거면은 이렇게 추가 주문하기나 아니면 결제하실 때 같이 결제하시면 되겠죠. 어차피 배송은 한꺼번에 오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제 물건 받으신 다음에 리뷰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주문하시면은 다시 요 페이지 오신 다음에 여기서 응모하러 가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응모하기 있죠? 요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요거 동의하고 응모하기 요거를 하면은 요렇게 이벤트에 응모되었습니다 떴죠? 요러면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